안녕하세요, 금이입니다. 오늘은 블루레오 음파 전동칫솔 S 백오십 제품 소개해 보겠습니다. 박스부터 개봉해 보겠습니다. 짠! 전동칫솔 본체, 그리고 칫솔모 두 개와 칫솔모 보호캡 두 개, 무선 충전기 한 개, 그리고 사용설명서까지 있습니다. 블루레오 전동 칫솔은 지난 사월 이천이십일 년 서울산업진흥원 서울어워드 혁신상품에 선정되었는데요. 블루레오 에이 백과 S 백오십 두 제품 모두 선정되었습니다. 그 밖에도 블루레오는 한국, 미국, 일본, 중국, 유럽 등 무려 스물일곱 건의 특허를 등록한 곳이어서 더욱 믿음이 가는 것 같습니다. 박스 뒷면에도 적혀 있지만 모드가 총 다섯 가지입니다. 클린 모드, 소프트 모드, 집중관리 모드, 센서티브 모드, 마사지 모드까지 이렇게 다섯 가지인데요. 이렇게 다양한 모드로 취향에 맞게 칫솔질을 할 수 있는 특징이 있는 제품입니다. 최대 음파 진동이 삼만 팔천 알피엠이라는 점도 인상적인데요. 알피엠은 분당 회전 속도를 뜻합니다. 그래서 초로 환산하면 약 일 초에 육백삼십 회 정도 회전하는 어마어마한 강력한 세정력을 자랑하는 그런 음파 전동 칫솔입니다. 그만큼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하게 치아를 깨끗하게 닦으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헤드 부분을 살펴보면 두 가지 종류인데요. 노란색 데일리 클린 헤드는 물결 모양으로 커팅이 되어 있습니다. 보다 강력한 세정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되겠고요. 하늘색 센서티브 클린 헤드는 초승달 모양으로 커팅이 되어 있습니다. 이 헤드는 잇몸이 민감한 분들이나 부드러운 칫솔을 원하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미세모 끝이 인체공학적으로 둥글게 설계된 듀퐁 미세모여서 잇몸 자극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전자제품이다 보니 욕실에서 사용하다 보면 물이 닿는 것도 걱정이 될 수 있겠는데요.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최고 방수 등급인 아이피엑스 칠 방수 등급을 가진 제품이어서 일반 욕실이나 세면대에 넣어줘도 안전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냥 본체 전체를 물로 씻어도 안전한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치식으로 간편하게 무선 충전할 수 있는 점도 굉장히 편리하고요. 한 번 충전할 때 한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충전해 두면 최대 약 이십오 일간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직접 사용해 보러 가겠습니다. 출발! <laughs> 네, 제일 위에가 클린 모드, 소프트 모드, 집중관리 모드, 센서티브 모드, 마사지 모드 이렇게 다섯 가지인데요. 이렇게 누르면 전원이 켜지면서 보이시나요? 그러면 첫 번째에 불이 들어오면서 클린 모드, 한 번 더 누르면 소프트 모드, 집중 관리 모드, 센서티브 모드, 마사지 모드, 이렇게 다섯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방금 블루레오 음파 전동 칫솔로 양치를 했는데 정말 개운합니다. <laughs> 저는 전동 칫솔은 처음 이용해 봤거든요. 그동안 일반 칫솔, 실리콘 칫솔, 구강세정기까지도 써봤는데 가장 시원하고 개운한 칫솔이 바로 음파 전동 칫솔인 것 같습니다. 어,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께도 꼭 추천드리고 싶네요. 최고! <laughs> 네, 여기까지 블루레오 음파 전동 칫솔 S 백오십 제품 소개해 보았는데요. 어떠셨나요? 다섯 가지 모드로 취향에 맞게 칫솔질을 할 수 있는 점도 좋았던 것 같고요. 삼만 팔천 알피엠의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세정 효과를 보는 제품이어서 좋은 것 같고요. 헤드도 두 가지 종류로 되어 있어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좋았던 것 같고요. 무엇보다 욕실에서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 방수도 걱정이 되는데 아이피엑스 칠 최고 등급을 가진 제품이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블루레오 음파 전동 칫솔 S 백오십 제품 소개해 보았고요. 전 다음에 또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